무릎이 아파도 참다가 오늘은 너무 아파서 정형외과 다녀오셨나요? 그런데 진단서 받아들고 나와 보니 머릿속이 하얘지셨죠? 퇴행성 관절염, 연골 손상, 반월판 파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의사 선생님은 운동하세요, 체중 관리하세요. 이렇게만 말씀하시고 3분 만에 진료 끝. 근데 솔직히 막막하시죠? 어떤 운동을 얼마나 어떻게 하라는 건지, 체중을 몇 킬로 얼마 동안 빼라는 건지, 또 무리하지 말라는데 그 기준이 어느 정도인지 아무도 안 알려주어서 답답하시죠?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진단서 보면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8분만 집중해 주세요. 병원비가 아깝지 않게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은 무릎 때문에 정형외과 다녀오신 분들을 위해 특별한 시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모든 내용은 대한정형외과학회 공식 가이드라인과 최신 의학 연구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의견이 아닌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만 전달드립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진단서 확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진단서 받으신 분들 지금 꺼내보세요. 어디를 봐야 하나요?
진단서 상단에 상병명 또는 진단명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다룰 주요 진단 세 가지는 첫 번째 퇴행성 관절염, 두 번째 연골 손상 또는 반월판 파열, 세 번째 슬개골 연골 연화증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있으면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어머니도 퇴행성 관절염 진단 받으셨거든요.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이제 나이 드셔서 그래요. 그때 정말 막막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진통제 드시고 운동하세요. 물리치료 받고 가세요. 이렇게만 말씀하시고 구체적으로는 안 알려주셨어요.
네, 병원 진료 시간이 평균 3분이다 보니 구체적인 설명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의학 가이드라인에서 권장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퇴행성 관절염. 가장 많은 분들이 이 진단 받으시죠?
맞습니다. 60대 이상의 약 40%가 퇴행성 관절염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무릎 관절 사이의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이 오랜 사용으로 닳아 없어진 상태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운동하세요 하셨는데 어떤 운동을 해야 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입니다. 이 허벅지 앞 근육이 약하면 무릎이 불안정해지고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이 좋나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1 의자 스쿼트입니다. 자, 같이 일어나 볼까요?
네.
의자 뒤에 서서 손으로 의자를 가볍게 잡습니다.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기. 중요한 포인트는 무릎을 90도 이상 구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10회씩 3세트, 아침, 점심, 저녁에 하시면 됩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안전하네요. 의자 잡으니까 안정적이고.
맞습니다. 안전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 2. 누워서 다리 들기입니다. 침대나 바닥에 누워 한쪽 무릎은 세우고 반대쪽 다리는 쭉 펴서 45도 정도 들어올립니다. 10초 버티기. 이것도 10회씩 3세트입니다.
그럼 반대로 하면 안 되는 운동도 있나요?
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권장하지 않는 운동들입니다. 달리기는 무릎에 체중의 3배 충격을 줍니다. 등산, 특히 하산은 연골 손상을 가속화시킵니다. 깊은 스쿼트는 과도한 압력을 주고 계단 오르내리기는 반복적 충격을 줍니다.
아, 저희 어머니가 계단 오르기 하고 계셨는데 지금 바로 말씀드려야겠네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데 의학적으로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평지 걷기는 괜찮지만 계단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연골 손상이나 반월판 파열. 이건 좀 심각한 거죠?
네, 이 진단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월판은 무릎 안쪽에서 충격을 흡수하는 패드 역할을 합니다. 이게 찢어지거나 손상되면 계단 내려갈 때 특히 아프고 바스락 소리가 날 수 있으며 방치하면 수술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 진단 받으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하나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반월판 손상 환자는 체중 부하 운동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 무릎에 몸무게가 실리는 운동은 최대한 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앞에서 말한 의자 스쿼트도 안 되나요?
그렇습니다. 이 진단에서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절대 금지 운동들입니다. 계단 오르내리기, 특히 내려가기, 스쿼트 모든 형태, 점프 동작, 쪼그려 앉기. 유일하게 안전한 운동은 수영 또는 수중 걷기입니다. 물속에서는 무릎에 체중이 거의 안 실립니다. 부력이 몸을 지탱해 주니까요.
수영장 못 가는 분들은요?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공중에서 자전거 페달 밟듯이 다리 움직이기. 이것도 무릎에 체중이 안 실립니다. 하루 3분이면 도움이 됩니다.
어떤 증상일 때 언제 다시 병원 가야 하나요?
즉시 재방문해야 하는 신호들입니다. 무릎이 갑자기 꺾이는 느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거나 붓기가 2일 이상 지속, 통증이 점점 심해짐. 이런 증상 있으면 MRI 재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 가세요.
세 번째, 슬개골 연골연화증. 이건 이름이 어려운데요.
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진단은 세 가지 중 가장 빨리 개선되는 타입입니다.
무릎뼈 즉 슬개골 뒷면의 연골이 부드러워진 상태인데요. 특징은 앉았다 일어날 때 아프고 계단 올라갈 때 불편하고 오래 앉아있으면 뻣뻣한 느낌입니다.
이건 어떻게 관리하나요?
허벅지 앞 근육만 제대로 강화해도 한 개월 내 70% 개선 가능합니다. 최고의 운동은 벽 스쿼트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네.
벽에 등을 대고 천천히 45도만 앉기. 10초 버티기, 하루 10회씩 3세트. 2주면 효과 느끼실 겁니다. 오, 이건 정말 간단하네요. 네, 그래서 이 진단은 가장 희망적입니다. 제대로만 하면 빠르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진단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게 있나요?
네, 가장 중요한 게 체중 관리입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체중 1kg 감소 시 무릎 부담이 3에서 4kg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5kg 감량하면 무릎 부담은 15에서 20kg 감소합니다. 이건 모든 진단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관리법입니다.
급격하게 빼도 되나요?
아니요, 천천히가 중요합니다. 한 달에 2kg씩 무리한 다이어트는 금지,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오늘 정말 구체적인 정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있으신가요?
오늘 내용의 모든 출처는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두었습니다. 논문 제목, 학회 가이드라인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 아닙니다. 정확한 진단은 병원에서 받으세요. 증상 악화 시 즉시 병원 방문하시고요.
네, 여러분. 오늘 내용 정리하면 첫 번째 퇴행성 관절염은 근력 운동, 두 번째 연골 손상은 수중 운동만, 세 번째 슬개골 연골연화증은 벽 스쿼트. 진단서 다시 확인하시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한 번이에요. 두 번인데 수영 시작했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건강을 지키겠다는 나와의 약속입니다.